두비두비두 다 같이 찬양해. 두비두비두 목소리 높여.
영상 예배 시간에 이것만은 꼭 지켜주세요. 첫 번째, 집에서 드리는 영상 예배와 성전에서 드리는 예배 모두 똑같이 하나님께 드려지는 예배예요. 온 마음과 정성을 다해 예배드려요. 두 번째, 예배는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거예요. 미리 성경책을 준비하고 바른 자세와 깔끔한 모습으로 예배드려요. 세 번째, 집에서 드리는 영상 예배라고 해서 예배 중에 다른 행동을 하거나 다른 곳을 보면 안 돼요. 끝까지 영상에 집중하여 예배드려요. 이 모든 것을 잘 지켜 바르게 영상 예배 드리는 우리 귀하고 복된 백운호수교회 주일학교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싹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사랑이. 싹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사랑이. 밀려오는 파도처럼 내 마음의 사랑이 싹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사랑이. 싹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기쁨이. 싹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기쁨이. 밀려오는 파도처럼 내 마음의 기쁨이 싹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기쁨이. 싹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감사가. 싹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감사가. 밀려오는 파도처럼 내 마음의 감사가 싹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감사가.
유초등 친구들 안녕! 다들 한 주 잘 보냈죠? 전도사님이 저번 시간에 지난번 주일부터 어제 토요일까지 일주일 동안을 무엇이라고 부른다고 했었죠?
그래요, 맞아요. 고난주간이라고 부른다고 하였죠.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고난받으시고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것을 묵상하고 함께 아파하는 주간이라고 하였어요. 그래서 저번 주에 우리를 위해 고난받으신 예수님께 감사의 편지도 쓰고 암송도 하고 또 개인별로 예수님의 고난에 함께 동참하는 방법을 적어서 그것을 일주일간 지키기로 하였죠. 우리 친구들 모두 일주일간 그 내용들을 잘 지켰을 거라고 전사님은 굳게 믿고 있어요. 그리고 오늘 드디어 부활주일이 밝았습니다. 부활주일은 부활, 즉 예수님께서 다시 살아나신 것에 대해 기뻐하며 감사를 드리는 주일이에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것으로 끝났다면 우리는 결코 기뻐할 수 없었을 거예요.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3일 만에 다시 살아나셨고 그러한 예수님을 우리는 믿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 있어서 부활주일은 가장 기쁜 주일이 되는 거예요. 오늘 하루는 우리 모두를 위하여서 부활하신 예수님께 영광 돌리며 함께 마음껏 기뻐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말씀이에요. 우리가 지금 야곱에 대해 이야기를 배우고 있죠. 시간이 흘러 아버지 이삭의 눈이 어두워져서 이제 잘 안 보이게 되었어요. 그래서 이삭은 장자, 즉 큰 아들 에서에게 모든 축복을 빨리 해줘야겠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 당시에 큰 아들에게 엄청난 축복을 준다고 하였었던 거 기억이 나죠? 그래서 이삭은 에서에게 자신에게 줄 맛있는 음식을 가지고 얼른 오라고 말을 하였어요. 신이 난 에서는 평소에 자신이 가장 잘하는 사냥을 하러 나갔어요. 아버지 이삭에게 짐승을 잡아서 맛있게 요리하여 드리려고 생각을 한 것이죠. 그런데 이삭이 에서에게 하는 말을 엄마인 리브가가 이렇게 엿듣고 있었어요. 전사님이 저번 시간에 엄마 리브가는 에서보다 야곱을 더 이뻐했다고 이야기했던 거 기억나죠? 리브가는 야곱을 불러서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내 아버지 이삭이 내 형 에서에게 말씀하시는 것을 들으니까 자신을 위하여 사냥을 하여서 음식을 만들어서 자기를 먹게 하라 그랬어. 그리고 나서 자기가 죽기 전에 하나님 앞에 에서 너를 축복할 수 있게 해주라 라고 말을 한 거를 내가 들었다. 그러니 지금부터 내 말 잘 들어라. 염소떼에 가서 좋은 염소 2마리를 내게로 가져와라. 내가 그걸로 아버지가 즐기시는 맛있는 음식을 만들어 줄 거야.
그것을 아버지께 드리면 아버지가 잡수시고 야곱 너를 축복해 줄 거야. 그 말을 듣고 야곱이 어머니에게 대답을 했어요. 하지만 어머니, 형은 털이 많은 사람이고 저는 매끈매끈한 사람인데 아버지가 만져보시면 다 알 거예요. 이 말에 리브가는 야곱에게 에서의 좋은 옷을 입히고 염소 새끼의 가죽을 그의 손과 막 목 매끈매끈한 곳에 입혀서 털이 많은 것처럼 만들었어요. 저번 시간에 야곱은 자신이 장자의 복, 즉 큰아들의 복을 받고 싶어 한다고 하였었죠? 그래서 형에게 장자의 명분을 죽을 통해서 뺏어왔다고 이야기했었잖아요. 즉 야곱이 어머니 리브가의 이야기를 따라서 아버지 이삭을 속이려고 한 것처럼 보일 수도 있지만 사실 야곱은 이미 아버지를 속여서라도 자신이 장자의 복을 받을 생각을 가지고 있었다는 거예요. 이렇게 모든 준비를 마친 야곱은 이 음식을 가지고 들어갔어요. 아버지가 계신 곳에 들어가서 형 에서인 척 하였어요. 그러자 이삭이 물어보는 거예요. 내 아들아, 너는 누구냐? 이제 야곱이 대답을 하는 거예요. 맏아들 에서로소이다. 내 사냥한 고기를 잡수시고 마음껏 축복하소서. 어찌 이리 빨리 사냥을 마쳤느냐? 하나님께서 나로 순조롭게 짐승을 만나게 하셔서 이렇게 금방 다녀왔나이다. 내가 너가 에서인지 좀 만져보아야 하겠다. 그렇게 만져보니 에서처럼 손에 털이 있는 것이 느껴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삭이 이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음성은 야곱 같았으나 손이 에서의 손이 맞구나. 그리고 이삭은 한 번 더 물어봤어요. 너가 정말 내 아들 에서냐? 그러자 야곱이 그러하나이다 라고 이렇게 대답을 했어요. 야곱은 아버지 이삭에게 완전히 거짓말을 한 거예요. 결국 이삭은 그 음식을 먹고 야곱을 축복해 주었어요. 창세기 27장 27절에서 29절 한번 보도록 할게요. 내 아들의 향취는 여호와께서 복 주신 밭의 향취로다. 하나님은 하늘의 이슬과 땅의 기름짐이며 풍성한 곡식과 포도주를 내게 주시기를 원하노라. 만민이 너를 섬기고 열국이 네게 굴복하리니 네가 형제들의 주가 되고 네 어머니의 아들들이 네게 굴복하며 너를 저주하는 자는 저주를 받고 너를 축복하는 자는 복을 받기를 원하노라.
이렇게 이삭은 큰아들에게 해주는 이 엄청난 축복을 야곱에게 모두 해준 거예요. 그렇게 야곱이 모든 복을 받고 이제 떠나니까 이제 사실 누가 찾아올 차례예요? 그래요. 원래 축복을 받기로 돼 있던 에서가 올 차례잖아요. 이 상황을 전혀 모르고 있는 에서는 막 신이 나서 잡아온 짐승으로 음식을 만들고 막 아버지에게 온 거예요. 그래서 아버지에게 이 고기를 잡수시고 마음껏 저를 축복해 주세요 하고 왔는데 아버지 이삭은 깜짝 놀란 거예요. 이게 어떻게 된 거지? 에서님이 복을 받고 갔는데? 이미 너가 오기 전에 동생 야곱이 사냥한 고기를 다 먹었고 그를 위하여 축복하였다. 그가 반드시 복을 받을 것이다. 아버지 이삭은 이제 속았다는 것을 알게 되고 에서에게 다 이야기를 해준 거예요. 에서는 억울해하면서 울면서 아버지께 이야기하는 거예요. 아버지, 그래도 내게도 축복하소서. 내게도 그러하소서. 내 동생 야곱이 속여서 내 복을 다 뺏어갔구나. 이 이야기를 들은 에서는 완전히 분노했어요. 야곱! 저번에는 나의 장자의 명분을 뺐더니 이제는 내 복을 다 뺏어가다니, 내가 내 동생 야곱을 죽이리라. 그렇지 않아도 원래 막 울그락불그락 하는 에서인데 이제 완전히 폭발하게 된 거예요. 야곱을 죽이겠다고 하는 에서의 말을 어머니 리브가가 듣고 야곱을 몰래 집에서 나가게 했어요. 그리고는 외삼촌 라반의 집으로 도망가게 하고 형이 화가 풀리기까지 거기 있으라고 말해 주었어요. 형이 화가 풀리면 내가 사람을 보내어 너를 다시 불러올 것이니 거기 있으라 라고 말했어요. 자, 오늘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어떤가요? 야곱이 비록 복을 받기 위해서 한 행동이기는 했지만 분명 이 행동은 다른 사람을 속이는 옳지 못한 것들이었어요. 게다가 속인 사람들이 바로 자신의 가족이었던 형 에서와 아버지 이삭이었어요. 이러한 모습을 보고는 우리는 그것을 정직하지 못하다라고 말을 해요. 앞으로 전도사님이 야곱의 이야기를 계속해서 해줄 텐데 그 과정 속에서 야곱이 지금의 모습과는 다르게 점점 더 성장해가는 좋은 사람으로 변해가는 모습을 이야기해 줄 것인데요. 그렇지만 오늘 이야기까지의 야곱은 분명히 정직하지 못한 사람이었어요. 전도사님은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우리 유초등부 친구들이 이런 정직하지 못한 사람이 아니라 거짓이 없는 정직한 어린이들이 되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했어요. 정직이란 마음에 거짓이나 꾸밈이 없이 바르고 곧음이라는 뜻이에요.
우리는 오늘 야곱의 모습처럼 내가 무엇을 갖고 싶어서 남을 속일 때 거짓말을 하기도 하고, 또 내가 어떤 잘못을 했을 때 혼나기 싫어서 거짓말을 하기도 해요. 이렇게 거짓말을 하고는 들키지만 않으면 되지 라고 생각을 한다는 거죠. 그렇지만 전사님은 우리 친구들이 그렇게 거짓말을 하는 사람이 아니라 언제 어디서든 정직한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하나님 앞에서 정직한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거짓말을 해서 사람을 속일 수는 있을지 몰라요. 그렇지만 하나님은 결코 속일 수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정직하지 않고 거짓말을 하며 남을 속이고 산다면 하나님께서는 그 모습을 다 보시고는 마음 아파하시고 슬퍼하실 거예요. 저번 시간에 우리가 하나님이 가장 소중하다고 다 같이 고백했었잖아요. 그런데 그러한 가장 소중한 하나님을 슬프시게 하면 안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꼭 정직해야 하는 거예요. 이러한 정직한 모습은 예배 시간에도 나타나야 돼요. 열심히 율동하며 찬양할 때, 두 눈을 꼭 감고 정성껏 기도할 때, 전사님을 통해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두 손으로 헌금을 드릴 때 모두 하나님 앞에 진심으로 드려야 해요. 전사님은 우리 친구들의 마음속까지는 다 알 수가 없어요. 그렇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 친구들의 마음속까지도 모두 아시는 분이세요. 그렇기 때문에 마음 다해 정성 다해 진심으로 예배를 드려야 하고, 그렇게 예배 드리는 모습이 바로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정직한 예배가 되는 것이에요. 또한 하나님께 정직한 사람은 반드시 사람들에게도 정직한 사람이 되어야 해요. 부모님, 학교 선생님, 전사님, 교회 선생님, 친구들, 만나는 사람들이 되게 많이 있잖아요. 이 모든 사람들에게 하나님을 믿는 우리 친구들은 정직한 사람이 되어야 해요. 이렇게 하나님과 사람들 모두에게 정직한 사람이 되어서 어디서나 하나님의 자녀로의 모습으로 살아가는 우리 귀하고 복된 유초등부 친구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할게요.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은 야곱의 이야기를 통해서 정직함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야곱은 비록 복을 받기 위해서긴 했지만 형 에서를 속이고 아버지 이삭을 속였습니다. 이러한 모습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지 않는 정직하지 않은 모습입니다. 우리 친구들은 이렇게 거짓말을 하는 친구들이 되지 않고 늘 정직한 사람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특별히 가장 먼저 하나님께 정직하여 예배를 드릴 때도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정직한 예배를 드리게 해주시고, 교회에서나 학교에서나 집에서나 언제나 거짓보다는 정직한 모습으로 하나님의 자녀로서 올바르게 자라가는 또 올바르게 살아가는 우리 귀하고 복된 유초등부 친구들 될 수 있도록 늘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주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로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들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